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헉슬리 향수, 재구매 1위의 명성을 증명합니다. 은은한 향기로 기분 좋은 하루를 선사할 헉슬리 퍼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모로칸 가드너 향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헉슬리 핸드 크림 미스트 모로칸 가드너 35ml로 향긋한 손길을 느껴보세요. 은은한 향과 촉촉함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피부 컨디션을 깨워주는 헉슬리 컨디셔닝 에센스 토너를 만나보세요. 300ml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며 맑고 생기 넘치는 피부로 가꿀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헉슬리 바이오시스 360 크림 2개 30ml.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줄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63,700원에 만나보세요. 헉슬리 제품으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헉슬리 톤업 스테이 선 세이프 에센스로 산뜻하게 자외선 차단하세요. 젤리즈 라벤더 컬러가 피부톤을 화사하게 정돈해주고 SPF 50 플러스 PA++++ 강력 차단으로 안심하고 활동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